오늘 함께 나눌 본문 말씀은 잠언 삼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입니다. 잠언 삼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눈으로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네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그것이 네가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인자와 진리가 네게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그리하면 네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을 여김을 받으리라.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이것이 네 몸에 양약이 되어 네 골수를 윤택하게 하리라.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아멘. 네. 삼 장 첫 부분은 이렇게 뭐뭐 하지 마라 이런 금지가 아닌 주로 긍정문 형식으로 시작합니다. 무엇 무엇을 해라, 무엇 무엇을 지키라, 그리고 그리하면 네, 이런 패턴이 반복됩니다. 또다시 무엇을 해라 하고 또 그리하면 네, 자세히 보시면 이런 패턴이 반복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장이 네, 지혜의 추구와 유익을 말하였다면 네, 삼 장은 지혜를 추구하는 사람과 그 사람과 그 여호와를 의지하고 그 신뢰하는 네, 그 신앙의 긴밀성, 하나님과의 관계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그런 언약 관계를 잘 보여주신 네, 신명기 삼십 장 구 절 십 절 말씀을 떠오르게 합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이 율법책에 기록된 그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고 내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여호와 하나님, 내 하나님께 돌아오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과 내 몸의 소생과 내 가축의 새끼와 내 토지 소산을 많게 하시고 내게 복을 주시되 곧 여호와께서 내 조상들을 기뻐하신 것과 같이 너를 다시 기뻐하사 내게 복을 주시리라. 아멘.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네, 복을 약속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그리하면 네, 이 뒤에 이어지는 복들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 앞에는 조건이 붙어 있습니다. 무엇 무엇을 해라, 무엇 무엇을 지키라 같은 조건이 붙어 있습니다. 그리하면 네, 이러한 복을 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네, 축복의 조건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축복의 조건입니다. 그리고 네, 이것과 지혜가 어떻게 연관되어 있는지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삼 장은 네, 이 장의 시작과 같습니다. 일 절을 보면 내 아들아 라고 시작하며 권고하는 네, 그런 부름으로 시작합니다. 아들을 부르며 나의 법을 잊지 말고 네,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고 합니다. 잠언 일 장 팔 절, 팔 절에서 이미 네, 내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라고 권고했을 때와 같은 말입니다. 네, 어머니의 권고 또 아버지의 권고를 통해서 네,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교훈, 가르침을 잊지 말라라고 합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네, 축복의 네, 첫 번째 조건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순종하고 적극적으로 지키는 것을 말합니다. 좀 전에 읽었던 그 신명기의 내용과도 네, 같은 맥락입니다. 이럴 때 네, 우리에게 임하는 축복이 이 절에서 나옵니다. 그 축복은 네, 장수와 평강입니다. 네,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 이 장수는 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신앙을 지-, 중심을 지키는 그 사람들에게 네, 누리게 되는 가장 큰 축복 중에 하나였습니다. 장수하여 네, 많은 은혜를 누린다고 합니다. 물질적인 뿐만 아니라 네, 영적으로도 네, 풍족한 그 은혜를 말하는 것입니다. 물질뿐 아니라 영적으로도 풍족한 그런 행복한 삶을 말하고 있습니다. 네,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 가장 큰 축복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에서 네, 행복하게 오래 사는 것이 그들에게 있어 가장 큰 축복이었습니다. 우리의 삶도 네, 이와 같습니다. 요즘 뭐 그쵸, 몸에 좋다고만 하면은 네, 이것저것 다 챙겨 먹습니다. 심지어 동물의 피도 먹는 네, 사람들도 있습니다. 천국 소망을 가지고 사는 그리스도인이라고 해도 네, 죽음 앞에서는 그래도 조금이나마 네, 더 살고 싶은 마음이 네, 우리의 마음입니다. 이러한 장수의 축복을 하나님께서 주신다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또한 평강을 더하여 주신다고 하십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평강은 네, 그 샬롬은 부족함이 없는 네, 완전한 그런 상태를 말합니다. 외적 내적으로 모두 다 안정된 상태를 말하는 것이 바로 여기서 말하는 평강입니다. 인간의 노력으로는 네, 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이자 하나님의 축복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장수와 평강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적극적으로 지킬 때 네, 우리에게 임하여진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뿐만 아니라 정말 내 마음으로 이것을 적극적으로 지키고 그래도 네, 그리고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다음 삼 절은 일 절에 그런 법과 명령의 그런 구체적인 네, 조항들을 열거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실패 없는 그 끝없는 사랑과 그 언약을 지키는 그 신실하심을 버리지 않기를 네, 바라는 마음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신실하심을 네, 마음속에 새기고 내면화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삼 절을 보면 내가 이스라엘 집에 집과 맺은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네, 우리 몸에 채우라는 명령입니다. 내 몸에 지니고 다니는 그 목걸이처럼 네, 항상 생활화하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 마음판에 새기라 하면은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 십계명에 새겨진 그 돌판의 이미지가 떠오릅니다. 지워지지 않는 그 돌판에 새겨진 그 글씨처럼 우리 마음속에 항상 새겨서 네, 가지고 다니라는 말입니다. 항상 새겨서 기억하며 살아가라고 하고 있습니다. 지혜와 내적 성품 간의 네, 그런 관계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하면 네, 우리에게 임하는 축복은 사람에게서 은총을 얻고 귀중히 여김을 받을 것이라고 네, 사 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성품을 네, 몸으로 체득하고 내면화할 때 네, 결국 땅과 하늘을 통틀어 가장 우리가 가장 가치 있는 존재로 여김을 받는 것입니다. 사회적 존경 또한 얻을 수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 절부터는 네, 그런 하나님과의 개인적인 관계를 말하고 있습니다. 내 마음을 다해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의심하지 말고 네, 하나님에 대한 확신하는 마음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네, 자신의 명철을 의지하지 않는 것과 네, 같은 것입니다. 명철은 네, 자기의 그런 통찰력, 통찰력을 말합니다. 자신을 기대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생각과 네, 자신의 기대를 네, 지혜를 기대지 말라는 것입니다. 스스로 자신을 지혜롭게 여기지 말라. 이것은 곧 네, 자신을 교만에 빠지기 쉽게 만들어 버립니다. 자신의 부족함을 알아야 우리는 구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부족함을, 내 부족함을 인정해야 하나님께, 하나님의 힘과 하나님의 지혜를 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육 절에서도 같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범사에 네, 그를 인정하는 것, 너의 모든 길에서 하나님을 알라라는 말입니다. 우리의 삶의 길은 네, 그냥 우리의 삶을 길을 걷는 것과 같습니다. 또한 우리는 그 길에서 수많은 갈림길에 놓입니다. 그 갈림길에서 우리는 네, 어떠한 선택을 해야 할까요? 우리는 무수히 많은 길을 선택하며 네, 그 길에 따라 선택에 따라 살아갑니다. 이 수많은 선택의 순간에서 네, 우리가 우리의 한계를 인정하고 겸손해져야 하는 것입니다. 자기 확신을 버리고 하나님을 아는 것, 네, 하나님의 뜻에 끊임없이 집중해야 그 하나님의 길을 따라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육 절 하반절에서도 그리하면 내 길을 네, 지도하시리라 라고 확신에 찬 약속을 우리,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 뜻을 두면 우리가 어딜 가든지 장애물 없이 평탄하게 우리를 만들어주실 거라는 믿음의 약속입니다. 또한 칠 절에서는 이러한 겸손한 태도를 더 강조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라고 말합니다. 자신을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사람들, 자기 만족감과 교만에 빠지기 너무나 쉽습니다. 다른 사람의 말을 들으려 하지도 않습니다. 이런 자들에게 오늘 본문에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스스롭게 스스로 자기를 지혜롭게 여기지 않는 태도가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고 악을 네, 떠나버리는 그러한 태도입니다. 이것이 네, 우리 몸의 약이 되고 또 우리의 뼈를 윤택하게 할 것이라고 네, 팔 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네, 악을 떠나는 것입니다. 이것이 육체적인 건강과 우리의 활력까지 약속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면 앞에서 말한 그 이 절에서 말한 장수와 평강뿐 아니라 또 건강과 내 활력까지도 약속하셨습니다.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 내 건강히 우리가 예배의 자리로 나오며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오늘 하루를 살아도 정말 주를 위해 살고 오늘 하루를 살아도 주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모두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앞서 오 절에서 칠 절이 자신을 스스로 낮추고 네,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을 떠나는 그런 내적인 네, 그런 초점에 경건의 초점에 맞춰져 있다면 구 절은 이제 외적인 네, 의무를 충실히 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구 절을 보니 내 재물과 내 소산물의 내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라고 말합니다. 잠언에서 유일하게 네, 예배와 관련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을 언급하는 구절이기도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러니까 내가 가진 재산을 네, 하나님께 드림으로써 공경을 표하라는 것입니다. 이는 구체적인 네, 행위를 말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열매, 그 모든 소산물에 대한 네, 최고를 말합니다. 그 대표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린다는 것은 내 모든 소산물을 궁극적인 내 소유권자가 하나님이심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 소산물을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하겠다고 하는 나의 신앙 고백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최고의 것을 드림으로써 그 사랑과 신뢰 또 그 헌신을 내 제물로 바치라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네, 마지막 십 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하면 내 창고가 가득히 차고 내 포도즙 틀에 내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라고 말합니다. 아멘. 성경에서 포도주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네, 하나님이 베푸시는 축복을 상징합니다. 그러한 포도주가 담을 통이 네, 뭐 넘칠 정도라면, 터질 정도라면 얼마나 큰 축복을 주신다는 말씀이십니까? 하나님을 경외할 때 네, 우리 삶의 필요를 넘치도록 채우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십니다.
물론 우리가 풍족하게 받기 위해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는 것은 아니겠지요. 여기서는 내 마음과 뜻을 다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따라가는 것에 우리 마음의 우선순위를 두라는 말씀입니다. 네, 사랑하는 <clears throat> 여러분, 잠언 삼 장에서 말하는 축복의 조건은 이렇습니다. 첫 번째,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 그 하나님의 성품인 그 인자와 진리를 잊지 말고 버리지 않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목걸이를 네, 메고 다니고 마음판에 새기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즉 우리의 생활에서, 우리의 일상에서, 우리의 온 몸으로, 온 인격으로 우리 삶에서 네, 지혜가 스며들게 하라는 말씀이십니다. 그러면 장수와 평강, 그리고 은총과 좋은 평판이 우리 앞에 기다리고 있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러한 축복이 우리에게 임하여지는 것입니다. 이것을 아는 네, 것이 네, 우리의 지혜임을 우리는 믿고 나아가야 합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신뢰하라는 것입니다. 신뢰하지 말아야 할 것은 우리의 명철이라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신뢰해야 할 것은 네, 하나님이십니다. 온 마음을 다하여 우리가 걷는 모든 길, 모든 삶에서 하나님을 알고 인정하고 경외할 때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길을 네, 평탄하게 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삶의 주인이 되게 하라는 말씀이십니다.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고 섬기며 하루하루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럴 때 비로소 우리에게 참 자유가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이것을 아는 것이 네, 우리의 지혜임을 믿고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공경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첫 소산물을 드린다는 것, 앞으로 오게 될 모든 수확이 주님에게서 왔으며 주님의 것이며 주님의 뜻대로, 내 뜻대로 사용하라고 주신 것임을 우리의 고백하는 우리의 신앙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공경을 하나님께 표시해야 합니다. 마땅히 주님의 것이라고 우리는 인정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우리 하나님은 넘치는 축복으로 우리에게 갚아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의 계산법이 아닙니다. 세상의 가치는 네, 가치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이고 하나님의 계산이고 하나님의 섭리가 이렇습니다. 하나님은 사랑과 은혜, 축복이십니다. 이것을 아는 것이 네, 우리의 지혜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우리에게 이러한 축복, 이러한 사랑을 우리에게 이미 약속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잊지 않고 신뢰하고 경외할 때 우리에게 임하여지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간절히 하나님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따라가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이유이자 세상에 줄 수 없는 그 사랑, 세상에 줄 수 없는 축복을 네, 하나님께 우리가 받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세상에 주는 지혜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줄 수 없는 하나님의 지혜를 추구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여 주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